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소리들을 차단시켜주는 기능이 망가지게 되면서 온갖 잡다한 소리가 귀에 들리는 것처럼 전달되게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집닥터 이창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명의 과학적 원리와 해결 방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명이라 하면 귀에서 삐 소리가 들리거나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니까 귀에 문제가 발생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다수인 것 같아요. 사실 이명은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들, 즉 청각장애, 난청이 있는 분들에게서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 이유는 이명이라는 것이 귀에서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 뇌에 오류가 생겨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를 보면 정말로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요. 기억하고 학습하는 인지 기능을 하기도 하고 시각 정보와 청각 정보, 촉각 정보를 해석해서 세상을 느끼게도 해줍니다. 그리고 심장이나 호흡, 혈압을 조절해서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직업으로 치면 사실상 쓰리잡, 포잡 이상으로 일하는 건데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문제없이 할 수 있는 이유는 뇌가 아주 효율적으로 일처리를 하기 때문입니다. 정보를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나눠서 필요한 것만 집중적으로 처리하는 것이죠. 이러한 필터링 기능은 청각 기능에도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사실 우리 귀에는 자동차 소리만 들리는 게 아니라 심장 박동하는 소리, 혀 움직이는 소리, 침 삼키는 소리 등등 정말 수많은 소리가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이 중 대부분은 정말 가끔 아주 조용할 때만 들리고 대부분은 거의 안 들리죠. 그건 이 소리들이 사라져서 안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뇌에서 전부 중요하지 않은 정보라고 인식해서 차단시켜 버리는 것이죠. 일종의 스팸 자동 차단 기능처럼 딱 필요한 전화만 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소리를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고 불필요한 소리는 차단시켜주는 등쪽 달팽이 핵이라고 중요한 부위가 있습니다. 등쪽 달팽이 핵은 크게 두 가지 기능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하지 않은 소리를 차단시켜주는 기능이고요. 둘째는 소리가 어디에서 발생했는지 파악하는 기능입니다. 더불어 뇌 영역에서 생각해 본다면 중요한 뇌 영역이 시상 부위입니다. 시상은 다양한 감각 시스템으로부터 입력을 받고 뇌의 적절한 영역에 신호를 보내 적절한 반응을 보이게 합니다. 청각 정보도 당연히 시상을 거치게 됩니다. 시상은 마치 핸드폰 신호를 받아서 중계하는 라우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중계소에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 스팸 전화가 올 리가 없는 곳에서 스팸 전화가 오게 되고, 스팸 전화가 올 것 같지 않은 곳에서 정말 꼭 필요한 전화가 오는 것처럼 온갖 정보의 혼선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소리들을 차단시켜주는 기능이 망가지게 되면서 온갖 잡다한 소리가 귀에 들리는 것처럼 전달되게 되는 것입니다. 삐 하는 소리부터 시작해서 웅거리는 소리, 지직거리는 소리 등등 온갖 불필요한 소리들로 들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망가진 시상의 억제 기능과 달팽이 핵의 재기능을 할 수 있도록 뇌 기능을 평가하고 망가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각회로에 영향을 주는 뇌 영역들은 청각과 관련이 없는 뇌 영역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뇌파 검사를 통해 이명 증상 있으신 분들을 평가해보면 이렇게 많은 뇌 부위들이 이명 증상을 발생시키는 원인들이 됩니다. 요즘 가장 뇌 기능을 잘 평가할 수 있는 정량 뇌파를 꼭 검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뇌파 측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삼십이 채널 측정된 뇌파 증폭기를 통해서 결과값을 잘 획득해야 하고, 측정된 뇌파를 국제적으로 공인된 뉴로 가이드라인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서 좋은 결과값을 얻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국제적으로 공인된 정량 뇌파의 정확한 결과값을 얻게 됩니다. 어떤 검사를 하든 좀 더 객관적이고 정밀한 검사를 통한 결과가 나와야 좀 더 효과적인 치료 계획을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명의 과학적인 원리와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뇌기능에 대해서, 특히 이명에 대해서 좀 더 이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